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영상 아주 잘 만들게 됩니다. 근황 알려드리기 위해서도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저는 지금 영국에 있고요. 영국에서 최선을 다해서 할 역량만큼 공부하고 있습니다. 중동 관련된 이슈를 공부하고 있고 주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그 정도 언급하는데 물론 중동 일반적인 것도 뭐 같이 다루고 있다 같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순조롭긴 한데 어려운 점은 분명히 있다. 네, 그런 것들도 어느 과정에서나 겪게 되는, 누구나 겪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아무튼 잘 헤쳐나가려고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할 거고, 내일, 저는 지금 찍는 시점으로 봤을 때는 내일이거든요. 네, 대통령 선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미 사전투표는 끝났고 본투표가 있을 예정인데, 뭐 이 사전투표 논란 이런 거 얘기 많지 않습니까? 일단은 지나가는 것이고 본투표가 이어질 예정인데 이 본투표에서 참여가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일단 해외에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런던에서 투표를 했습니다. 이 사전투표했고 이상 없이 절차상 문제 없이 끝냈습니다. 또 하나의 경험이었고요. 지난 대선 때, 그때는 또 이 이스라엘에서 이 사전투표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해외 투표를 하게 되네요. 무튼 대부분 이거 보시는 분들은 지금 국내에 많이 계실 텐데 본투표에서도 분명히 아직 투표하지 않으신 분들은, 본투표하실 분들은 반드시 하면 좋지 않을까, 해야 된다. 하면 좋지 않을까라기보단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국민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방식 중 하나가 선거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하나 코멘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Jede Stimme der Bürgerinnen und Bürger in diesem entscheidenden Moment ist der große Bedeutung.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결정적인 순간에 국민들의 소중한 투표 하나하나가 큰 의미를 가진다라고 제가 독일어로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도 중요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 더 압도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면 나 하나라도 이런 생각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6월 4일, 그쵸? 모의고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뭐 고등학생 여러분들은 본인들의 실력을 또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이고 수능의 징검다리가 되는 그런 아주 큰 일일 텐데 그 준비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탐이랑 한국사를 다뤄본 입장에서 특히 그쪽 다루신 분들 더 성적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물론 한국사는 필수 과목이니까 다들 하시겠지만요. 네, 최선의 준비가 됐으면 좋겠고 피드백을 잘하는 그런 후속 조치까지 잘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당되는 모든 분들께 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6월 초에 참 많은 사건들이 있을 건데 큰 일들이 있죠. 여러분들의 염원하는 순간이 다 있을 겁니다. 그 순간들이 다 축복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뭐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기도하면 되겠고요. 없으신 분들도 소원으로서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저는 또 신앙이 있는 사람으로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국에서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기원하는 마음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상당히 조금씩은 무거운 마음이 있긴 한데 그 무거운 만큼 뭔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무튼 6월 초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하신 일마다 모두 축복 가득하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중동 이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행 영상, 언어 연습하는 것들 가끔 올릴 건데 그런 것들 관심 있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민이었습니다. Adiós.